오늘 주제는 세상을 바꾸는 교육이에요. 그리고 이 시대의 교육혁명인데 노동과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저 혼자와 뭐 한두 두 시간 동안 떠드는 게 아니라 여기 계신 동지들이랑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누면서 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적극적으로 제가 여쭤보는 질문에는 그냥 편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답은 없는 질문을 할 거니까요. 예. 화면 보이시죠? 네. 어떤 생각이 드나요?
위험해 보여요.
위험해 보이죠? 예. 또,
뭔 장면이에요?
네?
무슨 장면이에요?
이거요.
네.
네. 청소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학생이요?
이거 학생 같아요?
청소 노동자예요?
예, 청소 노동자. 그리고 지하철이에요. 지하철 안 타보셨어요?
아, 지하철이구나.
지하철인 건 모르겠어요? 예, 네.
서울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어딘지 잘.
청소 노동자가 청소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 그 지하철에 있는 사진을 찍었어요. 이게 화제가 됐던 장면이에요. 화제가 됐어요. 이게 우리 국내에서만 화제가 된 게 아니라 해외까지 화제가 됐어요. 이 사진을 보고 딱 드는 생각이 있었잖아요. 위험해 보인다라고 우리 한 분이 말씀하셨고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이걸 보면 예, 그런 생각이 다 들게 마련이죠. 사람들이라면. 그런데 이게 해외에서도 화제가 됐다고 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기사화가 되고 그러면서 댓글이 많이 달릴 거 아니에요. 어떤 댓글이 많이 달렸을까요?
안, 뭐, 안전 조치 해라.
예, 안전조치를 해야 된다. 위험해 보인다. 뭐 이런 걱정들이 많았어요. 그러면서 안전장비 하나도 없죠. 이 높이가 사 미터 정도 돼요. 사 미터. 사 미터. 예, 그리고 안전장비가 하나도 없고. 그런데 위험해 보인다라는 얘기가 가장 많았고 안전장비에 대한 얘기가 당연히 나왔겠죠. 그러면서 뭐 백 점짜리 직원일세 뭐 이런 대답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어, 너무 걱정하지 마라. 저분 없으면 다치면 또 다른 사람 쉽게 구할 수 있다. 뭐 이런 댓글들이 많이 우리 사이트에는 올랐어요. 그런데 해외 사이트에는 어떻게 댓글이 달렸냐 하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무도 신경 안 쓰는 게 더 이상하다. 그리고 한국 교육에서는 설계할 때 어, 청소 노동자들이라든지 일하는 사람들의 환경은 생각도 안 하냐 뭐 이런 댓글들이 쭉 달렸다라는 거예요. 같은 장면을 보고도 많은 생각이 다를 수밖에 없고 특히 우리 국민들과 다른 나라 국민들, 시민들은 다른 생각을 많이 한다라는 것이죠.
이 질문이 사실은 앞에 장면이랑 연결될 것 같아요. 제가 여쭤본 게 어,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를 수밖에 없고 왜 외국 사람들은 이렇게 어, 다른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우리는 다른 생각을 하지 못하냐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내 생각이 어떻게 내 생각이 되었느냐 이 생각을 여러분들은 혹시 해보셨나요? 별로 안 해보고 살기도 하고. 예. 이수민 선생님, 어떻게 선생님의 생각이 선생님의 생각이 되었어요? 질문이 어려운가요? <laughs>
아니요. 제가 뭐 갑자기 머릿속에 튀어나와서 되는 생각은 아니겠죠.
툭 갑자기 튀어나온 건 아니겠죠.
네.
네. 어떤 게 있었을까요? 그 과정에서는.
주변에서 학습해가지고.
예, 뭐 배우거나 했다라는 거죠. 조남북 동지는 뭐
저는 뭐 나이 먹고 이제 경험이 많아서
경험으로 많이, 예, 그렇죠. 우리 송민재 동지는
어, 저는 뭐 학교에서 많이 배웠죠.
학교에서 많이 배웠어요. 네. 배우는 것은 내 생각이랑 많이 연결이 될 수밖에 없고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제 학교에서도 정말 많이 배우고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배우고 한다라는 거죠. 노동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 노동에 대해서는 혹시 언제 배웠어요? 조남덕 동지? 학교 다닐 때 배웠어요?
학교 다닐 때 배운 적이 없는데
그런 거 없죠. 노동조합 활동하면서 많이 배웠죠. 네.
그냥 그냥 언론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노동은 천한 것, 공장 다니는 건 부끄러운 것, 이렇게 배웠죠.
네. 그렇게 배웠어요, 학교에서?
아니 학교에서는 안 배웠는데 그렇게 이제 인식이 하고 살았죠.
안 배웠는데.
우리 어렸을 때는.
음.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 왜 그렇게 됐는지에 대한 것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자신을 돌아보는 데 있어서 그 출발점일 수도 있어요. 성찰, 성찰하는 데 있어서. 그런데 어, 그것과 함께 역사적으로 사실 소수의 지배계급은 늘 소수였잖아요. 인원이 적었어요. 그런데 다수의 피지배 계급, 계급, 계급을 어떻게 지배했을까요? 어떤 걸로? 어떤 걸로 지배했을까요?
종교.
종교, 종교도 예, 이용했죠. 종교도. 또 뭐가 있을까요?
교육, 이데올로기.
교육, 예, 이데올로기. 네. 사실은 이런 것들이 금방 종교라든지 교육 뭐 이런 것들이 피지배 계급 내에 그 사람들을 분열시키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것들이 중요하게 지배하는데 요인으로 작용했을 거고요. 그리고 피지배 계급 스스로를, 계급을 배신하게 하고 다른 생각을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데 금방 말씀했듯이 이데올로기, 뭐 교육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종교 이런 것들을 활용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스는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한 사회를 지배하는 이념은 지배계급의 이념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까 조남덕 동지가 공장 다닌 것은 뭐 천하고 뭐 이런 얘기 했다라는 거죠. 그거는 학교에서는 아니더라도 우리 사회에서 통용되던 그 시절의 이야기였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회적인 통념, 편견들을 좀 생각해보면 얼마 전에 죽은 이건희, 그 사람이 어떤 얘기했어요? 한 사람의 천재가 십만 명 먹여 살린다 뭐 이런 거, 저는 학교에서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 얘기를. 선생님이 그 얘기를 수업 시간에 했었어요. 내가 아직도 그게 기억이 나요. 그리고 직업에 뭐 귀천이 없다 뭐 이런 것들도 다들 그 상식적으로 알고 있죠, 그거. 예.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노력하면, 노력하면 뭐 다 이루어준다. 어? 노력은 배, 뭐 배반하지 않고 뭐 배신하지 않는다 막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그런 통념들이 사실은 자, 좀 돌아, 돌이켜보면 우리 사회를 좀 어떻게 누군가의 생각으로 이제 유지하기 위한 그런 것이랑 연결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우리가 생각을 가지게 된 것들, 그리고 지배계급들이 계속적으로 피지배계급을 지배할 수 있었던 것도 교육. 그래서 교육은 체제를 유지해가는 핵심이라고 우리는 흔히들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교육은 왜 하는가? 이 생각은 혹시 해보셨어요? 이것도 별로 안 해봤잖아요. 우리는, 우리 교육은 질문하지 않는 교육으로 유명해요. 우리가 뭐 사형제도에 대해서 학교에서 만약에 배웠다고 치면 사형제도가 뭐가 나쁘고 뭐가 좋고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다음 중 사형제도가 폐지된 나라는 일 번 한국, 이 번 영국 뭐 이런 식으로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과 먼 얘기들을 우리는 학교에서 많이 배워왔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교육이 뭔지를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예, 조금만 물어보고, 한자로는 예, 가르치고 기르는 게 교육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영어로는 여러 단어들이 나와요. 뭐 교육하다, 훈련시키다, 가르치다, 뭐 이런 것들, 학술적인 거 이런 것까지도 저희가 교육이라고 개념을 정의를 하는데, 사실 교육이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면 비슷하게는 나올 거예요. 여기 금방 제가 말씀드린 거랑 연결돼 가지고는 설명을 할 텐데 조금씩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 각자 생각하는 교육에 대한 개념이 다르고요. 교육학이라는 그런 학문적으로도 개념을 설명하고 정리를 할 때는 많이 예, 다르다라는 거죠. 각자의 생각들이 워낙 많고. 그럼에도 조금 정리를 하면 인간 발달을 위한 거라는 거예요. 그게 한 가지 분야, 뭐 지적인 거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마음적인 거, 육체적인 것 이런 것들 총체적인 인간 발달을 위한 것이라고 교육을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인간이 다른 동물과 다른 걸 생각하면 크게 저는 예, 일하고 노동하고 교육을 한다라는 거가 다른 동물과 특이하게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사회를 유지 발전시켜 왔던 것도 교육이 그런 역할을 해왔다라는 것이고, 그렇다면 세상을 변화시키는 데는 교육이 그 역할을 분명히 할 것이다라는 얘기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공교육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뭐 그 이후에 학교, 학교 생각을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교육이라는 것은 전 생애를 걸쳐서 우리가 보장받아야 될, 보장되어야 할 권리라고, 보편적인 권리라, 권리 하나라고 우리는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 뭐 이제 중고등학교 끝나면 끝, 의무교육 끝났으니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사회의 시대적인 조건이라든지 사람들의 가치관과 욕망을 반영한다라는 거예요. 예전에도 교육기관은 있었다라는 거예요. 늘. 교육기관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뭐 예전에는 교, 뭐 유럽 같은 데는 교회라든지 가정 뭐 이런 데서 마을에서 그런 역할을 주로 했었고, 우리도 뭐 교육기관들이 계속 있었잖아요. 그렇듯이 시대적 조건이라든지 그 사람들의 가치관, 욕망을 반영, 반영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시대를 분명 교육은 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뭐 이런 뭐 여러 이야기를 제가 드렸지만은 인간을 인간다운 존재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교육의 뭐 하나의 정의에, 제가 내리는 하나의 정의일 수는 있는데 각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는 자본주의 사회잖아요. 제가 시대를 반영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자본주의 사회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요즘 공부를 자본주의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는 동지가 한 분 계세요. 자본주의의 특징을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가 있을까요? 뭐 단어로 표현해도 좋고,
자본주의의 특징이요?
예, 그냥 떠오르는 단어가 돼도 좋아요.
자본주의는 그 필요에 의한 생산이 아니라 그
예. 공부했어요? 아니, 요즘 되게 공부 많이 하더라고요, 자본주의에 대해서. 뭐 저는 경쟁 이런 거 떠올라요. 경쟁. 그리고 필요에 의한 생산 아니라고 소, 사적 소유. 우리가 개인 사유재산들이 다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 노동력을 상품화하는 사회, 뭐 이런 얘기들도 하기도 하고요. 뭐 각자 자본주의에 대해서 들어는 봤을 텐데 뭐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근데 그게 자본주의 사회가 어 사실은 산업화랑 연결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교육하면 떠오르는 곳이 학교잖아요, 사실. 학교를 빼고 우리 교육을 설명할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 그래서 현대 학교의 기원을 봐도 산업화에 의해서 시작이 되었어요. 그리고 산업화 시대가 되니 사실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문제가 안 됐는데 땅이 없는 사람들은 다들 어떻게 먹고 살아요? 다들 도시로 갔던 거예요. 공장이 많이 세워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도시에 가서 노동자가 되었던 거죠. 땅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데 그 노동자가 된 사람들도 아이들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노동자 생활을 하면서도 아이를 낳고 키우고 하는 생활을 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다 보니까 의학도 조금 발달되고, 예, 하니까 예전보다 사망률도 영, 유아, 영아 사망률도 줄고 되니까 숫자가 급격하게 늘어난 거예요. 근데 방치된 아이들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부모들은 일찍, 아침 일찍 공장에 가서 밤늦게 돌아오고, 그때 그 시절에는 물론 아동노동도 많았습니다. 아이들 역시도, 예, 공장에 갔지만 그 외에 방치된 아이들이 엄청 많았던 거예요. 그게 사회 문제로까지도 이제 대두가 되었던 거고요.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자본가들이 또 사회가 어, 이, 이 아이들을 좀 수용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수용을 할 거면 관리하고 통제할 사람도 필요했던 거죠. 예. 그래서 그 사람들도 고용을 했어요. 그래서 모아놨죠. 그런데 아이들을 그냥 모아놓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놀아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 백 명씩 관리자들이 맡아가지고 놀아주는데 그냥 놀아줄 수 없는 거예요. 나이대마다 하는 놀이가 다른 거잖아요. 수준도 좀 다르고. 그러니까 그것도 구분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더 효과적인 시스템이 필요했던 거고, 학교를, 학교가 아니었죠, 그때는. 수용소였던 거죠. 수용소가 이제 자본가들이 만들었는데, 이제 그냥 거기에서 방치된 아이들만 하는 게 아니라, 예, 이 사람들이, 아이들이 크면 사실은 또 노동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그게 맞는 사람들이 또 필요했던 거예요. 그런 것도 가르쳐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또 말을 잘 들어야 되잖아요. 시키려면 일을. 그러니까 또 순응하게, 질서를 지키게, 뭐 그들이 말하는 질서를 그렇게 해서 아이들을 관리자들이 가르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필요한 것들을. 그래서 말 잘 듣는, 말 잘 듣는 게 꼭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일만 잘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기술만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했던 건데, 수용소는 지금의 학교라는 이름을 가지게 됐고요. 아이들은 학생이 됐고요. 관리자들은 교사가 됐고요. 관리자들의 관리자는 교장이 됐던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학교가 그렇게 만들어졌는데, 예, 지금은 그런 역할을 안 하고 있느냐?
사실은 비슷한 것도 있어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현재의 학교는 어, 양적인 증가, 질적 변화가 된 건 사실이에요. 근데 그게 자본주의가 발달하면서 그리고 이런 산업화와 밀접한 연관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사회의 규범도 배운다라는 거예요. 지적인 것만 배우는 게 아니라. 그리고 사회를 사실은 그걸 통해 가지고 지탱하는 주요한 기제가 된다라는 것이죠. 끊임없이 학교에서는 예, 현실적인 얘기들을 계속 교육 내용에 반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들이 계속 재생산되는 핵심 공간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학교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 뭐 여기 제가 보니까 학교를 안 다닌 사람이 없어요. 제가 설명을 안 해도 학교에 대한 거는 너무 잘 알아요, 사실. 그런데 그러면 학교가 교육은 아닌 것이잖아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맞는데 그 자본주의 사회에서 교육은 사실은 차이를 차별로 만들어내고 계속 재생산하는, 그리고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주요 원인이라고 해요. 원래 우리 교육을 받으면 모두가 행복해질 줄 알았고 모두가 행복해져야 된다, 교육을 통해서 쉽게 얘기를 해요. 하지만 좀 들여다보니 여러 실태라든지 이런 거 보면 사회적인 불평등을 교육이 오히려 더 격차를 내고 있더라, 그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많이 드러나고 있고요. 그리고 체제 순응이라는 것은 사실은 체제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거기에서 적응하는 걸 배우는 거예요. 질서를. 적응하는 게 이제 우리 말로는 이제 순응했다라고 좀 돌려 얘기하긴 했지만은 그런 인간들을, 인간형을 계속적으로 만들어내는 곳이 학교라는 거죠. 우리 오늘 강의하기 전에 뭐 학교 얘기 조금 했었잖아요. 예전 학교랑 지금이랑 다르긴 하지만은 또 비슷한 것도 되게 많거든요. 예전에 뭐 규율이라든지 이런 게 다 때리고 체벌이었다라면 지금은 뭐 벌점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대신하고 있긴 하지만은 그 큰 틀에서는 많이 달라지진 않았다는 거예요. 환경도 예전보다는 당연히 훨씬 좋아졌죠, 교육 환경도. 그리고 시험이라는 핵심이 있어요. 여러분들 시험도 다 봤잖아요. 이게 경쟁 질서를 자신도 모르게 내면화하고 있어요. 순위가 나왔고 지금 순위를 초등학교는 안 낸다고 하지만은 뭐 이미 서열화된 학교 들어갈 때부터 다 정리가 되고 대학 입시라든지 이런 걸로 다 정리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교육은 보편적인 권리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은, 그리고 교육의 공공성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상품화가 되어버렸죠. 뭐 사교육뿐만 아니라 돈으로 뭐 교육도 다 해결하고, 영어를 그냥 보통 사람, 평범한 사람들이 학원 보내거나 뭐 빨간 펜 뭐 이런 거 볼 때 사실 있는 집 자식들은 어 외국인 원어민을 고용하거나 뭐 유학을 뭐 가기도 한다는 거죠. 예. 그런 많은 예, 이야기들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